오늘 새벽에 일어나 보니까 아, 비가 안 와서 지금 오늘은 부모산에 왔습니다. 연화석 쪽으로 해서 올라가려고 그랬는데 구름이 조금 쪄서 어젯밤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걱정했는데 아, 지금은 비가 그쳐서 아주 선선하고 산에 올라갈 만합니다. 큰 도로를 지나서 이제 작은 길로 접어 들어갑니다. 비가 와서 물이 그냥 졸졸졸졸졸졸 내려가네. 자, 오백 미터 왔습니다. 여기 보면 둘레길, 둘레길이라고 이렇게 써있네요. 자, 둘레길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서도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어, 그죠. 아, 흐릿하네. 내가 처음 올라가는 건가? 그래서 이렇게 거미줄이 이렇게 많이 걸려. 하, 발자국 같은 건 별로 잘 안 보이는데 표시는 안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잔개쑥에 이렇게 접혀져 있는 연화사가 보입니다. 연화사 대웅전입니다. 작고 아담한 절입니다.
여기는 부모산은 아, 그 중간중간에 이렇게 세멘트 길이 저 어디까지 나 있는지 몰라도 쭉 올라가네. 다른 길도 있을 건데. 아휴, 부모, 부모산 중턱에서 바라본 청주시 전경입니다. 아유, 강서 쪽하고, 아, 저 멀리 힐데스하임 보이고요. 아, 아, 가경동 터미널 있는 쪽이 이렇게 쭉 보입니다. 저 정상까지는 좀 더 올라가야 됩니다. 계속 길이 나 있어서 시멘트 길이네요. 아, 다른 길도 있을 건데 흙길이. 등산로고 산에 올라가는 건데 철봉이 있어서 매달리기 한번 하고 갑니다. 삼십 초를 뱉었는데 아직 팔 안 나, 안 나선 데가 아휴, 아파, 아프니. 목이 다치니까 운동하는데 지장이 많네요. 그래도 걷, 걷기나 뭐 그런 건 괜찮아서 그래도 다행입니다. 아, 산불 초소. 안개가 껴서 청주시 전경이 흐릿하게 보입니다. 흐릿하게. 터미널 쪽하고 여기 지엘시티, 저기 유부대 제니스인가? 아, 저기 시청 앞에 있는 대우타워 같습니다. 저, 아, 멀리 흐릿하게 보이는 데가 우암산입니다. 우암산.
일, 일로 내려오니까 연화사로 다시 왔습니다. 아, 이제 이 킬로미터 왔는데, 아휴, 삼십칠 분 했는데 한번, 한 바퀴 더 돌아야 되나? 큰일 났네. 아, 참. 연화사에 물 먹는 데가 있습니다. 물. 응? 일단 먼지털이기는 비치되어 있습니다.